3시간 뒤에 딱 온 게 우리 그만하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약간 우리 가수인 줄 알았어요, 에디킴.
감사합니다.
그렇구나, 반가워요.
네, 반갑습니다.
성빈 씨가 오늘 가져온 이별의 주제가 어떤 거예요?
여자친구와의 이별입니다.
여자친구. 일단 어떻게 만났는지부터 얘기.
딱 처음에 보자마자 꽂혀가지고 연락처를 물어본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교제는 얼마나 했어요?
한 6개월 정도.
6개월. 그 6개월 동안에 그 반한 마음이 계속 똑같이 유지가 된 거예요?
좋아하는 강도가 1에서 10이면 이제 10이 넘을 정도였던 것 같아요.
<gasps> 점점?
개인적으로 저는. 네.
어머머머, 되게 특이한 케이스다. 보통 그렇게 한눈에 반하면 그때가 10이고 거기서 이제 떨어지는 <laughs> 일이 남는데, 그래서 연애는 어떤 식으로 했었어요?
지금 생각해보면 좀 사랑을 갈구하는 느낌이 컸던 것 같아요. 매분 매초 좋아함을 계속 표현을 했던 것 같아요.
몇 초?
네, 그러니까 그 정도로 좀,
그렇구나. 화분으로 치면 물을 너무 많이 주는.
네, 제가
그래서 이제 문제가 이렇게 생겼거나 다투거나 한 거예요?
100일 때부터 싸움이 좀 잦아지기 시작한 것 같아요. 그 전에는 너무 좋았는데,
보통 그때부터 좀 그러더라.
네,
주제는 싸움의 주제.
싸움의 주제는 여자친구의 직장이 이제 헤어 디자이너인데 고객님들이 많고 고객님들을 관리하다 보니까 카톡 프로필 사진을 하거나 이런 거에 처음에 되게 민감해 했었어요.
헤어 디자이너.
그러니까 네, 그 문제 때문에도 조금 싸움이 잦았던 것 같아요.
처음에. 야, 진짜 이 뒤집어진 케이스다. 보통은 남자 갖고 안 한다 그래서 삐지고 막 이러는데.
그리고 또 있었던 거는 전 전화했을 때 나는 오늘 어땠고 무슨 일을 했고 약간 이런 걸 듣고 받고 싶은 건데 그냥 막 통화하다가 전화 끊기는 게 아니라 말이 끊길 때가 많았어서 저도 그런 얘기를 썼죠. 나한텐 궁금한 게 없어.
한 사람이 말수가 적고 많다고 해서 대화가 끊어지는 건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그분이랑 조금 많이 달랐던 거야. 리듬이 아예 어울리지 않는 리듬이었을 수 있는 거지. 네. 그래서 뭐라고 하면서 마지막 대화가 어땠어요, 내용이?
헤어질 때는 약간 잦은 싸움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제가 감정이 격해져서 얘기를 하다 보면 상처받을 만한 말을 저도 모르게 이제 뱉었던 것 같은데,
예를 들어.
내가 좋아하는 거에 반만 내가 느끼게 해줘. 약간 이런. 그리고 나서 그러니까 좀 서로의 생각할 시간을 갖자.
네. 여자가?
네, 전 기다렸는데 2시간, 3시간 뒤에 딱 온 게 우리 그만하자.
네.
그러니까 감정 소비를 하기 싫다라는, 네.
감정 소비?
너는 아무렇지 않은 것 같아. 울리지 않는 핸드폰을
감정 소비하기 싫다는 말이 이걸 어떻게 풀어야 내가 이해가 되고 그럴까가 되게 조금 컸었던 것 같아요.
그 여자분 입장에서는 이 관계에서 오는 행복보다 안정감보다 들어가는 감정의 양이 좀 너무 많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게 아닐까. 그러니까 감정이 소비가 되고 있다라고. 마음이 중요한 거기는 하면서도 어떻게 전달되느냐가 더 중요한 게 연애라서. 근데 나는 표현을 하되 상대는 그래서 여기서 어떤 답장이 오나에 너무 주시를 하고 있지는 않았으면 좋겠어. 그러면 정말 되게 이상적인 예쁜 그런 연애가 가능할 것 같다라는 거지. 근데 조금 일상적이고 평범하고 무난한 연애를 좀 추구하는 그런 분인 것 같고, 선빈 씨는 핑크 색깔 연애를 이제 유지하고 싶어하는 그런 사람이란 말이죠.
아, 네.
많은 사람들이 이런 연애를 꿈꿔요. 그잖아. 서로 표현하고 자랑하고 뭐 기록하고 이런 걸 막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단 말이야. 근데 그거를 아끼라는 말보다는 그런 사람을 만나면 돼요. 보통은 많은 사람들이 그거를 있는 그대로 주고 받고 하는 거가 익숙하지가 않아요. 생각보다 어른이 되어도. 나도 그렇고. 그러니까 근데 되게 건강한 부분인 거니까 그런 같은 측면에서 건강한 사람을 만나면 완전 무슨 동화책 쓰겠는데? 뭐 이게 이별을 상징하는 물건을 우리가 끝에 버리는데 뭐 가져왔어요?
스카프.
헉, 선물 받은 거?
아니요, 제가 이제 겨울 되면 주려고 했던 미리 이쁜 게 있어서 사놨었는데.
어떡해. 어서 가서 다 버리고.
네, 감사합니다.
반가웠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